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요즘 많이 더우시죠? 진짜 여름의 한복판에 서 있네요. 여름 하면 여름 휴가의 계절이기도 하고요. 다이어트의 계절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보이스 플러스의 주제는 다이어트입니다. 정말 다이어트 고민 안 하시는 분들 계세요? 네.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요즘 유튜브 저도 가끔 찾아보는데요. 진짜 운동 열심히 하시면서 자기 관리 잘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체질적으로 그냥 몸무게가 항상 적당하게 유지되는 분들, 그런 부러운 분들도 계시고요. 저는 매일 다이어트를 고민하는 것 같아요. 저는 먹으면 먹는 대로 찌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출장을 다녀온다던가 하면 평균 하루에 1kg 정도씩은 찌는 것 같아요. 그럼 4박 5일 출장을 다녀오면 진짜 4, 5kg씩 쪄서 와요. 얼마 전에도 제주도에 1박 출장을 다녀왔는데 왜 이렇게 집 밖에만 나가면 식욕이 돋는지 정말 엄청 먹고 나서 하루 만에 1.5kg이 또 불어서 온 거예요. 그리고 다시 집에서 원고 작업을 하다가 보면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낮에 마감하느라고 밥을 좀 잘 안 챙겨 먹다 보면 빠지기도 하고요. 근데 너무 고무줄처럼 5kg에서 10kg 사이가 쪘다 빠졌다 하니까 몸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게 근육량이 서서히 늘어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일주일 만에 지방이 막 늘어서 5kg 정도가 찌면 걷는데 막 무릎이 아프거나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마르거나 살이 찌거나를 떠나서 보통 자신에게 적당한, 자신이 가용할 수 있는 범위의 몸 상태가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내가 어느 정도 몸무게일 때 가장 움직이기가 편하다던가, 어느 정도 이상 살이 찌면 옷이 맞지 않아서 불편하다던가, 이런 개인적인 차이들이 다 있을 거예요. 저는 일상적으로 출퇴근을 하는 직업이 아니어서 뭔가 루틴하게 일주일에 3번 아니면 일주일에 5번 이렇게 운동을 한다거나, 몸 관리를 잘 해야지라고 끼니 때마다 적절하게 챙겨 먹기가 좀 힘든데요. 그래서 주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 1일 2식을 한다던가 밥을 좀 줄이거나 군것질을 줄이거나 이렇게 먹는 양을 줄이는 걸로 다이어트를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책을 읽고 제가 식습관을 정말 많이 반성했어요. 제목은 다이어트 말고 직관적 식사라는 책이고요. 책에 노 다이어트라고 써 있어요. 챕터 1번의 제목도 다이어트 절대 하지 마라 입니다.
정말 다이어트를 하지 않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으로 집어든 책이에요. 진짜 우리는 다이어트를 절대 안 하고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런 몸으로 살 수 있을까요? 이 책은 직관적 식사, 즉 본능적으로 먹으라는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배가 고프면 음식을 먹고 또 배가 부르면 그만 먹는 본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책은 누구나 이런 능력을 타고났다고 알려줘요. 갓난아기는 배고프면 울고 엄마가 젖을 먹여주면 먹다가 배가 부를 때 고개를 돌리잖아요. 그런데 성장하면서 밥 더 먹어라, 밥 좀 더 먹지, 이 정도는 먹어야지 라는 강요와 지시를 듣게 되고 음식을 남기면 안 된다는 교육도 받아요. 우리나라는 또 특히 심각하죠. 음식 남기면 벌받아 내지는 음식을 남겼을 때 죄책감을 주는 방식으로 계속해서 남기지 않고 먹게 하잖아요. 그리고 다이어트에 대한 압박을 느낄 때는 배가 고픈데도 꾹꾹 참아야 하고, 또 어느 날은 배가 너무 부른데도 스트레스 때문에 먹거나 아니면 입맛이 너무 당겨서 먹기도 해요. 그런데 이 책에서 말하는 직관적 식사는 누구나 날 때부터 지니고 있는 이 본능적인 신호를 찾아가면서 이 본능적인 먹기 또는 본능적인 그만 먹기를 실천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이 배가 고플 때 이 배고픔의 신호를 따라가고, 배가 부르면 아, 내가 배가 부르구나 라는 이 신호에 따라서 정말 먹고 싶은 대로 먹고 그만 먹고 싶을 때 그만 먹는 것. 그래서 먹고 싶은 음식을 죄책감 없이 즐기면서도 살이 빠지거나 찌지 않는 상태를 평생 유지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해요. 이 책에서는 오히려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체중을 증가시킬 위험을 늘린다고 말하는데요. 이 책에서 말하는 직관적 식사의 방법들을 정말 제대로만 실천할 수 있다면 어쩌면 다이어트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면서 마음껏 먹고 싶은 음식을 먹고 살이 찌지 않고 오히려 살이 빠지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먹는 법만 바꿔도 인생이 바뀐다는 이 책의 본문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제가 고른 부분은 이 책의 여는 글에서의 직관적 식사를 설명한 부분 조금과 다이어트 역풍 증상, 챕터 1에서 다이어트를 절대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그 다이어트를 할 때 생기는 역풍 증상, 부작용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고요. 이 책에서 말하는 직관적 식사에 10가지 원칙이 있거든요. 다이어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고 배고픔을 존중하고 음식과 화해하면서 음식 경찰에게 반박하라는 내용, 그리고 포만감을 느끼고 만족하고 음식이 아닌 감정에 대처하는 방법, 그리고 내 몸을 존중하고 운동으로 기분의 차이를 느끼면서 적당한 영양으로 건강을 존중하는 이 10가지 원칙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면서 이 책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다이어트가 힘들 때 시작하는 10가지 원칙. 다이어트 말고 직관적 식사. 에블린 트리볼리, 앨리스 레시 지음, 정지현 옮김, 골든어페어. 여는 글, 제3판을 내며. 직관적 식사는 뇌를 존중한다는 뜻이다. 뇌가 몸의 일부분이기 때문이다. 당신은 직관적 식사 원칙들을 살펴보면서 뇌의 기억 파일에 원칙들에 대한 정보를 저장한다. 배가 고프면 그 중에서 몇 가지 원칙을 이용해 무엇을 먹을지 결정한다. 배고픔의 정도를 평가하고 배고픔과 미각을 만족시켜줄 음식에 대해 생각해보고 여러 가지 음식의 맛과 질감, 온도를 생각해보는 감각 상상을 거칠 수도 있다. 머릿속에 파일을 열어 과거의 경험을 되돌아볼지도 모른다. 지금 선택한 음식에 대한 과거 경험이 어땠는지 생각해보는 것이다. 포만감이 오래 이어졌는가? 당분이 많은 음식을 섭취한 후 나타나는 극심한 피로 현상인 슈가 크래쉬가 나타났는가? 소화불량이 일어났는가? 다시 찾을 정도로 좋은 경험이었는가? 감정도 식욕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속상한 기분에 위로가 될 만한 음식을 찾았는가? 지루함을 잊고자 먹으려고 했는가? 이렇게 여러 가능성을 고려하면 먹을지 말지, 무엇을 먹을지 결정할 수 있다. 내부 신호를 알아차리는 데 익숙해지면 본능과 직관의 지혜가 섭식 행동에 중요한 역할을 수행해 줄 것이다. 따라서 직관적 식사는 파충류 뇌의 본능, 변연계의 감정, 신피질의 이성적 사고를 포함해 뇌의 모든 측면을 활용해 필요한 정보를 전부 얻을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는 것을 뜻한다. 챕터 1. 다이어트 절대 하지 마라. 다이어트 역풍 증상. 다이어트 역풍이란 다이어트가 반복되어 생긴 부작용을 말한다. 얼마나 오래 다이어트를 했는지에 따라 단기적일 수도 있고 만성적일 수도 있다. 또한 부작용이 한 가지 혹은 여러 가지로 나타난다. 다이어트 역풍에는 다음과 같은 증상들이 있다. 음식에 관한 한 자신을 믿지 못한다. 다이어트를 할 때마다 자신의 몸을 혹은 입에 들어가는 음식을 믿지 말라는 깨우침을 얻으니 그럴만도 하다. 다이어트 과정 자체가 비효과적이라서 실패한 것인데도 그 실패는 계속 음식과의 관계를 해친다. 스스로를 과체중이라 여겨 먹을 자격이 없다고 판단한다. 다이어트 수명이 점점 짧아진다.
최후의 만찬을 든다. 다이어트에 돌입하기 전에 다이어트 기간 동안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을 먹는 경향이 있다. 대부분 그 기간 동안에는 먹는 양도 늘어난다. 최후의 만찬은 한 끼일 수도 있고 여러 끼일 수도 있다. 이를테면 다이어트를 통한 몸 청소 직전의 단계 혹은 음식 축제에 고하는 이별인 것이다. 사회적으로 고립된다. 다이어트를 하는 동안에는 모임이나 저녁 약속에 참석하기가 어려워 사람들과의 만남을 거절하게 된다. 처음에는 음식과 사람이 있는 자리를 피하는 것이 다이어트를 위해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되지만 더 큰 문제로 확대된다. 통제 가능한 상태가 지속될지에 대한 두려움을 항상 지니고 있는 탓이다. 신진대사가 느려진다. 다이어트를 할 때마다 우리의 몸은 다음번에 또 스스로 자초할 기아 상태, 즉 새로운 다이어트에 적응하는 법을 배운다. 마지막인 것처럼 남은 1칼로리마저 효율적으로 쓰기 때문에 신진대사가 느려진다. 다이어트 강도가 심할수록 우리 몸을 1칼로리에도 벌벌 떠는 생존 모드로 몰아붙인다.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것은 불을 떼는 것과 비슷하다. 땔감을 넣지 않으면 불꽃이 약해진다. 마찬가지로 신진대사에 연료를 공급하려면 충분한 칼로리 섭취가 이루어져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칼로리 부족 상황에 맞추느라 신진대사가 느려진다. 카페인으로 하루를 버틴다. 적게 먹는 다이어트 기간 동안 활기를 유지하려고 커피와 다이어트 음료를 관리 도구로 남용한다. 다이어트에 대한 생각만으로 아이스크림, 초콜릿, 과자 같은 죄스러운 음식, 칼로리 폭탄 음식에 대한 갈망에 사로잡힌다. 다이어트를 끝낸 후 실컷 과식을 하고 죄책감을 느낀다. 한 연구에 따르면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의 49%가 다이어트를 끝낸 후 폭식을 한다. 마지막으로 반복적인 다이어트로 신경성 거식증에서 폭식증, 강박성 과식까지 다양한 섭식 장애를 겪는다. 다이어트는 오히려 체중 증가 위험을 늘린다. 다이어트가 오히려 체중 증가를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하나, UCLA 연구진은 다이어트에 관한 31건의 장기 연구를 검토한 결과 다이어트가 체중 증가의 예측 지표로서 믿을만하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검토 대상의 3분의 2가 오히려 체중이 늘었다. 둘, 만 9세에서 14세의 아동 약 17,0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연구에서는 체중 조절을 위한 다이어트는 장기적으로 비효과적일 뿐만 아니라 오히려 체중 증가를 촉진할 수 있다고 결론지었다. 셋, 5년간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다이어트를 늘 하는 10대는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 10대에 비해 과체중이 될 위험이 2배나 높았다. 놀랍게도 다이어트를 하는 청소년들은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 또래들보다 애초에 체중이 많이 나가지도 않았다. 이는 중요한 사실이다. 다이어트를 늘 하는 청소년들의 체중이 더 많이 나갔다면 유전을 비롯해 다이어트가 아닌 요인들도 영향을 끼쳤다고 해석됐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외에도 핀란드에서 16세에서 25세 사이의 일란성 쌍둥이 2000쌍을 대상으로 실시한 연구에서는 다이어트 자체가 유전과 별개로 체중 증가를 가속화하고 과체중 위험을 늘리는 것과 큰 연관이 있음이 드러났다. 단 한 번이라도 의도적으로 체중을 줄이려고 한 적이 있는 쌍둥이는 그렇지 않은 또 한 명의 쌍둥이보다 과체중의 가능성이 두세 배나 더 높았다. 게다가 과체중의 가능성은 다이어트를 한 번 할 때마다 늘어나는 용량 반응적 관계를 보였다. 생물학적으로 우리의 몸은 다이어트를 기아의 형태로 인식한다. 당신이 자발적으로 음식 섭취를 제한하는 것인지 몸의 세포는 알지 못한다. 몸은 원시적인 생존 모드에 돌입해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음식에 대한 갈망이 커진다. 매번 다이어트를 할 때마다 몸이 학습과 적응을 하므로 다시 체중이 증가한다. 결과적으로 스스로 실패자라고 느끼지만 그들이 아니라 다이어트가 실패한 것이다. 챕터 3. 10가지 직관적 식사 원칙 소개. 원칙 1. 다이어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라. 체중을 빨리, 쉽게, 평생 줄일 수 있다는 거짓 희망을 주는 책이나 잡지를 내다 버려라. 새로운 다이어트의 효과가 사라지고 요요 현상이 올 때마다 스스로 실패자라고 생각하게 만든 거짓말들에 분노하라. 좀 더 효과적인 새 다이어트가 곧 나올지도 모른다는 한 줄기 희망을 버리지 못하면 직관적 식사 능력을 회복하는 자유를 얻을 수 없다. 원칙 2. 배고픔을 존중하라. 몸에 적당한 에너지원을 공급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원초적인 과식 충동이 작동한다. 배고픔이 극심한 상태에서는 적당히 의식적으로 먹으려는 의도가 아무런 의미도 없어져 버린다. 생물학적 배고픔 신호를 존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음식과의 관계에서 스스로 음식을 제어할 수 있다는 믿음을 다시 쌓는 토대가 된다. 원칙 3. 음식과 화해하라. 휴전이라고 부르자. 음식과의 전쟁은 이제 그만. 스스로에게 먹어도 된다고 무조건 허락해준다. 어떤 음식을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면 박탈감이 심해져서 통제 불가능한 음식 갈망과 폭식이 일어날 수 있다. 금지된 음식에 굴복하는 순간 매우 격렬한 상태에서 먹게 되므로 최후의 만찬 폭식과 죄책감으로 이어진다.
원칙 4. 음식 경찰에게 반박하라. 1000칼로리 이하를 섭취하면 잘했고 초코 케이크를 먹으면 나쁘다고 말하는 목소리를 거부하라. 음식 경찰은 다이어트가 만들어낸 비합리적인 원칙을 잘 지키는지 감시하는 그런 경찰을 뜻한다. 당신의 머릿속 깊은 곳에는 음식 경찰서가 자리하며 음식 경찰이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말을 확성기로 외치고 다닌다. 그러면서 당신의 잘못을 고발해 죄책감을 일으킨다. 직관적 식사로 돌아가려면 반드시 음식 경찰을 쫓아내야 한다. 원칙 5. 포만감을 느껴라. 더 이상 배고프지 않다고 말하는 몸의 신호에 귀를 기울이자. 편안할 정도로 배가 부르다고 알려주는 신호를 관찰한다. 음식을 먹는 도중에 잠깐 멈추어 맛이 어떤지, 포만감이 어느 정도인지 짚어보자. 배가 고프면 먹은 지 1시간밖에 지나지 않았어도 다시 먹을 수 있다. 가장 좋아하는 음식도 먹을 수 있다. 그렇다면 포만감 신호를 존중하기가 쉬워진다. 원칙 6. 만족 요인을 찾아라. 건강하고 날씬한 몸매에 대한 광적인 집착은 존재의 가장 기본적인 즐거움을 간과하게 만든다. 먹는 것에서 느끼는 기쁨과 만족 말이다. 기분 좋은 환경에서 정말로 원하는 음식을 먹을 때의 즐거움은 커다란 만족감을 선사한다. 이러한 경험을 스스로에게 제공한다면 적은 양으로도 충분히 먹었다고 생각하게 될 것이다. 원칙 7. 음식을 이용하지 않고 감정에 대처하라. 정서적인 문제가 있을 때 음식을 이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불안과 외로움, 지루함, 분노는 누구나 살면서 경험하는 감정이다. 모든 감정마다 심리적인 방아쇠가 있고 또 저마다 진정제가 있다. 음식은 그 어떤 감정도 고쳐주지 못한다. 단기적인 위안을 주거나 잠시 딴 데로 정신이 쏠리게 해주고 감정을 무디게 만들어줄 수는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주지는 못한다. 정서적인 갈망 때문에 먹으면 장기적으로는 감정이 악화될 뿐이다. 결국은 감정의 근원과 폭식의 거북함을 제대로 마주해야 한다. 원칙 8. 몸을 존중하라. 유전자를 인정하라. 발 크기가 245인 사람이 230 사이즈 신발에 발을 구겨 넣을 수 없듯이 신체 사이즈에 비슷한 기대를 하는 것도 헛된 그리고 불편한 일이다. 자신의 몸을 존중해야 자신감이 올라간다. 자신의 몸에 대해 비현실적인 기대를 품거나 지나치게 부정적이면 다이어트의 사고방식에서 헤어나기 어렵다.
원칙 9. 운동으로 기분의 차이를 느껴라. 전투적인 운동은 잊어버리고 그저 활기차게 생활하면서 그 차이를 느낀다. 칼로리 소모 효과가 아니라 몸을 움직일 때의 느낌에 집중한다. 기운을 돋우는 활동이 주는 느낌에 집중하면 아침에 알람 소리 없이도 곧장 일어나 산책을 나가는 변화가 일어난다. 아침에 일어나야 하는 이유가 체중 감량뿐이라면 동기부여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원칙 10. 적당한 영양으로 건강을 존중하라. 건강과 미각을 존중하면서도 기분을 좋게 해주는 음식을 선택한다. 꼭 완벽해야만 건강한 식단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자. 어떤 음식을 한 입, 한 끼, 하루 먹었다고 갑자기 영양 부족 상태가 되거나 살이 찌지는 않는다. 오랫동안 꾸준히 무엇을 먹는지가 중요하다. 완벽이 아니라 진전을 목표로 삼자. 지금까지 다이어트 말고 직관적 식사라는 정말 끌리는 제목의 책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렇게 직관적 식사를 할 수 있는 10가지 원칙을 제시하고 그에 따른 굉장히 다양한 실제적인 사례들을 설명해줘요. 이 직관적 식사는 1995년에 이 저자인 에블린과 앨리스에 의해서 세상에 소개가 되었는데요. 2005년도 브리검 영 대학교의 건강학 교수인 스티븐 호크스가 인터뷰를 하면서 굉장히 유명해졌어요. 살과의 전쟁을 벌였고 온갖 지식을 동원했지만 늘 다이어트에 실패했던 이 스티븐 호크스 교수가요. 직관적 식사를 실천한 이후에 몸무게를 23kg이나 뺐고 마음껏 먹는데도 요요 현상 없이 이 몸무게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해요. 지금까지 90건 이상의 연구가 이루어지면서 그 효과가 굉장히 과학적으로 검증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주목한 대목은 이 먹는 즐거움을 놓치지 않으면서도 내 몸을 존중하고 삶의 주도성을 증가시키는 그런 방법인데요. 저도 약간의 폭식을 하는 경향이 있는 사람이라서 이 책에 나오는 직관적 식사 방법을 실천할 수 있으면 정말 좋지 않을까. 그리고 10번째 원칙이 말하는 것처럼 장기적으로 꾸준히 실천해 보면 진짜 굳이 다이어트를 하지 않아도 내 몸을 건강하게 돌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 응원을 보내드리면서 내 몸을 위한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을 한번 고민해 보아요. 오늘도 행복하고 소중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